팔십 년대 한국 록음악을 대표하는 레전드 그룹 송골매가 오는 구월 재결합 공연을 펼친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죠. 그룹의 구심점이라 할 수 있는 배철수와 구창모가 다시 만나는 건 구창모가 밴드를 떠난 팔십사 년 이후 삼십팔 년 만이라고 하는데요. 그들과 함께 가장 뜨거운 시절을 보냈을 그때의 청춘들은 지금 어떤 마음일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송골매 선배님들이 활약을 펼치던 시절이 너무 먼 옛날같이 느껴지는 분들이 아마 더 많을 겁니다. 네, 사실 저도 전설처럼 전해 듣기만 했어요. 송골매 선배님들 시대까지 올라가지 않더라도 그래도 우리 모두는 자라면서 한 번쯤은 록밴드와 록보컬을 흠모하던 시기를 지나왔잖아요. 록의 불모지라 여겨지는 이 땅에서도 멋진 밴드들, 수려한 미모와 폭발적인 가창력을 가진 보컬들이 우리 마음을 호로록 훔쳐갔으니까요. 서두가 길었는데 오늘 위케이피디아는 그때 그 시절 록보컬좌 특집입니다. 한마디 더 덧붙이자면 미남 록보컬좌 특집이고요. 저희 작가님의 사심이 잔뜩 들어가 있다는 점도 미리 말씀드립니다. 순서는 소개해드리는 곡의 발매 순으로 구성되었고 발매 연도는 음원 사이트 정보를 참고했음을 밝힙니다. 록밴드의 계보를 따지는 영상이 아니니 지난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며 잠시 잠깐의 여름방학을 즐기듯 편안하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추억열차에 오르셨으면 이제 떠나볼게요.
너무 힘들다고 말하고 싶지만 그래서 나는 맞이하게 된 거야. 그대라는 커다란 그 모습 그대로 머물러 있을 거야. 더 이상 나도 네가 될 수 있었던 수많은 기억들 내가 항상 여기 널 만나면 말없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편안했던 거야. 널 그럴 때 나를 생각해. 넌 초라해진대도 세상이 다 너를 외면한대도 친구로 지내자 마지막 말로 너의 기분을 채울 수는 없니. 그만큼 나로 인해 힘들다면 My feeling 죽음 같은 너와의 이별. 먼 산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내게 시간을 그만 놓아주라. 널 사랑해 눈을 감아도 단 한 번만 볼 수 있다. I'll be there. 나에겐 그대 하나뿐이야. 항상 너만 꿈꾸며 하루만 그대 오늘 하루만 다 아파하고 다른 사람 찾아 떠나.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 혹시 찾아가도 두 번 다시 나를 날 사랑해줘요. 날 울리지 마요. 숨 쉬는 것보다 더 잦은 이 말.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잠들지 말아요. 아직은 안 돼요. 난 여기 있으니 눈을 뜨고 날 봐요. 받기만 해. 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릴게.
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 떠나서
꿈속에서 보이나 봐. 꿈이니까 만나나 봐. 그리워서 너무 그리워 꿈속에만 있는.
오늘 위케이피디아 어떻게 보셨나요? 감상 후기, 반박 댓글도 대환영이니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주 목요일에 더 재밌는 에피소드로 돌아올게요. 안녕!